내가 구하는 것은 주의
주의 이름 높이리.
자녀를 바로하사 안전하고 친절하게 정말 우리가 가고 홍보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완전한 사랑, 나보다 더 날 잘 아시는 아버지의 사랑.
네. 하나님, 하나님만 바라보며 영광 돌리도록.
내가 구하는 것은 아름다우신 주의 얼굴, 거룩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얼굴. 내가 구하는 것은 주님의 처소 비밀한 음성, 하늘에서 오는 위로와 평안.
멋있지? <laughs> 제 이름은 이준호고요.
내가 구하는 것은 주의 보좌 앞으로 날 이끄는 그 좁은 길, 주 닮아가는 길, 주가 기뻐하시는 길로 걸으며 다르게 살 수 있는 용기와 끝없이 샘솟는 예배의 마음 주소서.
제 사비를 들여서 이곳에 한번 여행을 와봤는데 되게 괜찮은 곳입니다.
인도하시는 나의 아버지, 깊어져만 가는 나의 사랑을 주께 더 드리기 구합니다. 내가 구하는 것은 주님의 처소 비밀한 음성, 하늘에서 오는 위로와 평안. 내가 구하는 것은 주의 보자 앞으로 날 이끄는 그 좁은 길, 주 알게 되는 길, 주가 기뻐하시는 길로 걸으며 다르게 살 수 있는 용기와 끝없이 샘솟는 예배의 마음 주소서.
우와.
인도하시는 나의 아버지, 깊어져만 가는 나의 사랑을 주께 더 드리기 구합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빨리 잡아. 빠뜨려, 빠뜨려, 빠뜨려. 밀어, 밀어, 빠뜨려.
이끄소서. 주가 기뻐하시는 길로 걸으며 다르게 살 수 있는 용기와 끝없이 샘솟는 예배의 마음 주소서.
멀쩡하다. 야, 들었다. 고생하십니다.
인도하시는 나의 아버지, 깊어져만 가는 나의 사랑을 주께 더 드리기 구합니다. 더 가까이
따라와.
친밀하게 주께로 날 이끄소서. 더 가까이 날 이끄소서.
잘 찍어줘, 목사님도. 여기, 여기, 목사님 봐봐. 어, 좀 들어봐, 좀.
이거 봐, 이거 난민 아니냐고. 이거 봐, 난민이야 이거.
푸른 하늘 그 속에서 시원한 바람 불면 말할 순 없지만 주님의 사랑을 느껴요. 나뭇가지들 사이로 따스한 빛 비치면 난 느낄 수 있죠.
와, 좋겠다. 여기 봐. 야, 어, 어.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어때, 좀? 어.
누가 뭐래도 세상은 아름다워요. 이게 사랑인가 봐요.
한번 해줘.
나의 이 기쁨 숨길 수가 없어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주님 그 사랑을 보여주실 때면 세월 흘러 시간이 가도 그 사랑 변함없죠. 내 맘이 설레는 이게 바로 사랑인가 봐요.
내가 주님 알기 전부터 내게 주신 그 편지, 날 사랑한다는 주님의 편지를 읽어요. 내가 알고 있는 것보다 날 더 사랑하는 분 내 귀에 들려요. 나를 향한 주님의 그 음성. 누가 뭐래도 세상은 아름다워요. 이게 사랑인가 봐요. 나의 이 기쁨 숨길 수가 없어요. 주님 그 사랑을 보여주실 때면
왕자 왕자. 왕자 드릴까?
라라라라라
가다가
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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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
자.
라라라라 라라라라. 세월이 흘러 모두 변해도 날 향한 그 사랑 변함이 없죠. 세월이 흘러 모두 변해도 날 향한 그 사랑 변함이 없죠. 날 향한 그 사랑 변함이 없죠.
아직 지금 안, 안 오셨잖아. 자, 여기 한번 봐주세요. 예. 자, 맛있게 식사하시고.
찬양받기 합당한 내 주 예수 이름 찬양. Yeah. 우리가 주의 이름 부를 때 함께 하시네. 하나님 계획 안에서 나 살아가기 원해. 주 예수 사랑하면 손 들어봐요. 예수 사랑하면 일어서 사랑해요. Yeah. 나 주만 의지해요. Yeah, yeah. 사랑해요. Yeah. 나 주만 의지해요. 진리의 일어서지 않고 거짓에 빠져들어가 당신은 예수께 의뢰하고 왕으로 모셔요. 계획 안에서 나 살아가기 원해. 주 예수 사랑하면 손 들어봐요. 예수 사랑하면 일어서 사랑해요. Yeah. 나 주만 의지해요. Yeah, yeah. 사랑해요. Yeah. 나 주만 의지해요. 주의 진리 위해 증거할 수 있나요? 두려워하지 말고 그 말씀에 서리. 주 예수 사랑하면 손 들어봐요. 예수 사랑하면 일어서 사랑해요. Yeah. 나 주만 의지해요. Yeah, yeah. 사랑해요. Yeah. 나 주만 의지해요. 주만 의지해요. 주만 의지해요. 주만.
마지막 영상. 마지막 영상.
선교는 이행시로 선,
선생님, 교회 선교 다녀올게요.
교,
선교는
고기다.
선교는 이행시로 산,
선교는 교황도 못 참는다.
교, 교황도 못 참는데요.
선교는
학업의 시작점이다.
눈물이다. 눈물이다.
눈물이다.
몇 번 우셨어요?
연속 세 번 울었어요.
연속 세 번 울었어요.
선교는 여건이다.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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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다. 선교는 선교는
맛이다. 먹는 거다.
선교는
기대이다.
선교는
위대함이다. 선교는
콜라다.
선교는
삶이다.
선교는
쉽다.
선교는 예. 선교는
사랑입니다.
선교는
선교는 원래 불편한 거야.
선교는
인생의 전환점이다.
선교는
꿈꾸는 것 같도다.
선교는
성교육이다.
선교는
희망이다.
선교는
태풍이다. 복음의 태풍.
선교는
천국이다.
선교는
수입이다.
선교는
선교는 수입이다.
선교는
선교는 응답이다.
선교는
기쁨.
기쁨이다.
기쁨이다.
선교는 잠이다. 선교는 선교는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 선교는
선교는 삶이다.
선교는
기쁨이다.
선교는 종합적인 축복이다.